제발 이 숫자 그만 보고 싶어. 요거트 가이즈에서 이렇게 요거트를 보내주셨어요.
두 버전 중에 하드 버전부터 보여드릴게요. 아니 진짜 장난 아니고 거의 치즈 수준이에요. 하드 버전은 완전 꾸덕하고 고소하고요. 소프트 버전은 하드보다는 부드러운데 집에서 만든 그릭 요거트보다는 꾸덕한 것 같아요.
같이 보내주신 수제 그래놀라 뿌리고
통밀식빵이랑 같이 먹으려고 에프구 해왔어요. 서비스로 보내주신 꿀을 뿌려서 블루베리랑 요거트 꿀 빵에 발라 먹으니까 완전 진짜 너무 행복하다.
블루베리 크림치즈 같아요.
하드 버전은 백팔십사 칼로리, 소프트 버전은 백사십일 칼로리로 수제 그릭 요거트인데도 칼로리 표기가 돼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 먹고 오랜만에 춤 연습실 왔어요. 춤 영상은 따로 쇼츠에 올려놨어요. 쉬는 거 아니고 찍어주고 있는 거예요.
세 시간 빡시게 해주고 서브웨이 와서 로티세리 바베큐 시켰어요. 소스는 소금, 후추, 트러플 마요. 커피 마시면서 수다 떨다가 둘 다 단계 땡긴다고 무작정 나오긴 했는데 우리 이거 먹으면 안 되겠지? 아, 안 되는데. 진짜 많이 양보해서 그나마 이거 먹고 동대문 가서 픽업하고 집으로 갔어요.